일 년 동안 꾸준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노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기가 막힙니다. 네, 제가 이제 달리기를 한 지 일 년이 조금 넘어갑니다. 아, 달리기를 하면서 일 년 동안 하니까 어, 변화된 것들이 좀 있어서 오늘은 일 년 동안 꾸준히 달리면 우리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으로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그러면 제가 삼 분 정도 브리핑을 할 건데 보시죠. 나는 일 년 동안 약 천팔백 킬로미터를 달렸다. 이것은 한 달간 백오십 킬로미터를 꾸준히 달렸다는 것을 의미한다. 일 년간 이십일 킬로미터, 하프마라톤 이상을 열두 번 달렸고 풀코스 사십이 점 일구오를 두 번 달렸다. 달리기 전 나의 안정시 심박수는 오십육에서 칠십으로 평균 정상 수치였지만 일 년간 꾸준히 달린 지금은 사십오에서 오십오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이 말은 심장이 커졌다는 것을 의미하며 커진 심장은 한 번의 수축으로 더 많은 양의 혈액을 내 몸에 공급해주고 있다는 말이 된다. 즉 심장은 불필요하게 일하지 않아도 되고 실용적인 심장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첫 달리기를 시작할 때 나의 평균 페이스는 육 분 삼십 초 정도였지만 지금은 십 킬로미터를 사십오 분대로 완주할 수 있는 몸이 되었다. 이 말은 골격근에서 더 많은 혈액을 받아들이고 있고 모세혈관의 밀도가 증가되고 덕분에 더 많은 산소를 공급받으며 더 많은 영양소를 공급받고 있다는 뜻이다. 근육세포 내에 미토콘드리아 양과 크기가 증가되어 더 많은 에너지가 저장되며 그 과정에서 더 많은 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가장 큰 변화는 스트레스로부터 해방되었다는 것인데 스트레스가 심해지면 공황 발작과 우울증으로 연결되기도 한다. 이 스트레스는 편도체의 활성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 있기 때문인데 편도체가 과하게 활성화되어 있는 사람은 별로 위험하지 않은 상황도 위험하다고 인지하며 항상 불안하고 감정적으로 과한 반응을 보여 비이상적인 행동까지도 유발한다. 달리기를 꾸준히 하고 생긴 또 다른 변화는 집중력이 높아졌다는 것이다. 달리기는 도파민의 분비를 활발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저하된 집중력을 향상시켜준다. 코로나 이후 생긴 우울증은 현대사회 전반에 걸쳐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해주었는데 나 역시도 우울증을 겪고 있었다. 하지만 달리기를 통해 노르에피네프린, 도파민, 세로토닌이 활성화되어 우울증을 극복할 수 있었다. 달리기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뇌세포를 생성하는 뇌 속 기적의 물질인 디비엔에프를 분비시키는데, 이 물질들은 뇌세포들 사이의 연결성을 강화시키고 이 역시 엄청난 항우울제 역할을 한다고 한다. 뇌세포의 변화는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며 긍정적으로 사고하게 되고 매 순간 평균적으로 좋은 기분을 유지하게 도와준다. 긍정적인 사고는 나를 도전하게 만들고 큰 꿈을 꾸게 만들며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안내한다. 나의 달리기 목표 거리는 사만 킬로미터이다. 사만 킬로미터를 달리면 지구의 한 바퀴를 달리게 되는 셈인데, 그러려면 지금부터 이십오 년을 꾸준히 더 달려야 한다. 달리기를 통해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내가 지금까지 언급한 것들보다 훨씬 더 많다. 이 좋은 효과들을 누리면서 살지 버리면서 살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이다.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달리기를 통해 건강하고 밝은 세상을 살길 바란다. 제가 일 년 동안 꾸준히 달리니까 저한테 신체적, 정신적으로 이런 변화들이 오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아, 정말 달리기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말 중요한 거는 제가 잠을 진짜 못 잤어요. 그러니까 막 그 잠을 못 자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정말 많이 받았고 이 불면증으로 정말 하루하루 시달리면서 살았었습니다. 정말 눈 감으면 잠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정말 부러웠습니다. 정말. 어떻게 눈 감으면 저렇게 바로 잠이 들 수가 있지? 이렇게 정말 부러워했었는데 제가 이제 그렇게 자고 있습니다. 불면증에서부터 해소됐습니다. 그러니까 잠을 못 잘 수가 없죠. 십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어떻게 잠을 못 자겠습니까? 잠을 잘 자는 게 너무 좋고, 잠을 잘 자다 보니까 다음 날이 정말 활기차지고 기분 좋음이 계속 유지되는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좋다 보니까 이 좋은 거를 다른 여러 사람들한테도 정말 추천하고 싶고, 정말 많은 분들이 달리기를 통해서 좋은 효과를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제가 금연을 해가지고 지금 계속 금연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엄청난 것 같아요. 너무 좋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추천도 하고 있고, 또 정말 뿌듯한 거는 제 친구들이 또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아버지도 이제 달리기 하시겠다고 시계 사겠다고 하시고 이어폰 사겠다고 하시는데, 제 이거 시계 아버지 드리고 저, 저 시계 제가 구육오 살려고 가민 그 구육오 시리즈 제가 사고 아버지 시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꾸준히 달리고 계신 분들은 부상 없이 잘 달리셨으면 좋겠고요. 천천히 달리세요, 여러분. 그러면은 다칠 확률이 적어지겠죠. 천천히 달리고 롱런하는 게 또 이제 저의 목표지 않습니까? 열심히 천천히 잘 달리셨으면 좋겠고요. 달리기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강력 추천합니다. 달리기는 필수 운동입니다.